어.
파워를 뭐요?
오,
카오루는 용, 용, 용감하다.
<laughs>
어?
인정한다고 뭐라 했어요. 내가 다 들었어요.
뭔 소리야? 오, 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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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이거 발, 이거 밟지 마.
아, 와, 죽을 뻔했네.
밟지, 밟지 마.
아, 아, 아,
와,
그러니까, 그러니까 앞에,
아, 아, 아.
갈릴 뻔했어.
앞에 가지 말라니까, 이거.
오, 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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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프.
어?
글룸, 글룸, 글룸.
글룸, 어, 글룸 나이스.
어, 지금, 지금, 지금. 갔다, 갔다 와요.
아, 내가 넣고 올게요.
갔다 와.
다녀오세요.
잠깐만, 테이프가 몇 개야, 이거?
어? <laughs> 혹시 이거 글룸만 나오나요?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뭐야?
아니, 아, 아이, 진짜, 진짜, 뭐야, 이거.
아니 얼마나 불쌍했으면 이렇게까지 줘요 테이프를.
아이,
아, 사장님,
아,
글룸 뭐예요?
아, 인심이 너무 후하시다.
아,
아니 사장님
아니.
아니, 아니, 여러분!
이렇게까지.
여러분, 이리 와봐!
몇 개예요, 그,
여러분, 이리 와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진짜, 아니, 아, 이렇게.
뭔데요, 뭔데요?
<laughs>
아이
아니,
다, 이러면 뭐가 남나요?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막 터지면 뭐가 남나요?
사장님.
이제 제대로 해야죠.
별.
네 이제 맛보기였죠. 그냥 맵 맵 좀 익숙해지려고.
그러니까 이거 못하면 이거.
다 죽었.
저에게 집결하세요.
어이씨, 어이, 진짜 버러지 특공대 어떡할 건데? <laughs>
<laughs> 아니, 아니, <laughs> 저에게 집결하세요 이러고. 오우, 어, 어, 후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살았다, 살았다.
후문 가자, 후문 가자. 이제 왼쪽에.
어, 아 너무 너무 웃겨서 숨,
<laughs> 어,
어, 와, 이거는.
뻘, 숨 넘어갈 뻔했어요 방금. 와, 레드 코일헤드가 갑자기 왜 나오는데?
와, 진짜 갑자기 제 옆에서 갑자기 사람들이 죽어나가는데.
어, 야, 야, 꼈어, 껴, 문 잠, 문 잠겼잖아.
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얘들아.
안 와요?
어, 안 와, 꼈어, 얘 뭐다.
아, 진짜. 근데 그 길이 여기밖에 없는데요?
여기 아닌데? 어디예요? 와, 어디예요?
으아! <laughs> 어!
진짜 죽고 싶어요?
어! 아!
아이고, 아이고,
잠겼다며, 잠겼다며. 아니 오잖아요.
아니, 왜, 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잖아요.
음, 음, 음. 아,
싫어, 나 여기
후.
들이
싫어.
싫어, 싫어,
어,
면역력 약한
싫어.
어, 여러분, 근데
거를 왜, 왜 나한테
아.
일, 일식이라 맵이 바뀌었어요.
뭐라 그래? 이러거지? 치즈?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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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 왜 문이 지, 지절로 열, 왜 문이
일식이라 맵 분위기 바뀌었어.
어,
지절로 열려?
아, 싫어.
피부독이네?
원래 아니라거든요? 일식이라 바뀌었어.
나 안 갈래.
진짜 원래 안 이러는데.
어,
원래 좀 덜
여러분, 그,
어.
극혐인데.
문 열 때 옆으로 보고 열어요. 이렇게 옆에 좀 멀리서.
맞아요, 뭐 나와요, 문 열면.
걸려?
어?
에이, 뭐 나오겠어.
어, 이거 열리는구나, 이거.
오, 예?
어.
오, 야, 씨.
어, 나 몰, 나 몰랐는데?
아, 열리는, 열리는 게 따로 있어요?
저도 처음 알았어.
어, 열리는데요? 해치 열기가 떴어.
우와.
이것도 였다.
아, 그러네.
여러분 안녕.
예?
오!
어, 들어가진다.
어?
작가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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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예,
에?
어, 들어가진.
예. 에?
어, 잠깐만 꼈는데?
<laughs> 어, 그...
잠깐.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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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 도와줘. <laughs> 안 돼, 들어가지 마.
거기서, 거기서 반성하고 계세요.
들어가지. 아니야, 아니야. 나 아, 아이템 많아요.
이제
제발, 제발. 여러분, 제발, 제발요.
고마워.
머리, 그럼 내가 그러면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제발. 제발.
후딱 가서 텔포하고 올게, 그러면.
나 두고 가지 마요. 나 무서워.
어떻게 해야 되지?
텔포 내가 해주고 올게, 그러면.
부삼님이 텔포한대요.
텔포.
그냥, 그냥 그냥 제트팩 타고 와요.
아이템 주세요.
에이, 어, 여기 좀비, 조, 여기 좀비 있어요, 좀비.
다 먹었다.
여러분. 어?
난 나이스, 난 나이스.
이제 아늑하죠?
너무 좋아 보이는데요? 어, 브레켄이다. 싹바가지 없는 놈이.
그 치즈 잡아가라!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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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다시.
여기 있어, 브레켄.
아니, 선생님. <laughs> 저기요. 저 때려볼 건데 혹시 부산 보실래요?
아, 앞쪽에서 때리려고요?
그거, 그거, 이, 줄, 줄 끄는 건 안 될걸요?
옆, 옆, 옆으로, 옆으로. 네. 아,
에...
레코드 플레이어. 지금 바로 주문하세요.
아!
필요했는데.
그니까 스프레이 가지고 올걸.
예.
뚜기님은요?
흑인이 이쪽에 있었잖아, 아까. 일로 가야 돼, 일로.
무슨 소리예요? 아, 시작됐다, 시작됐다.
오, 터렛, 터렛.
망고짱 죽었는데?
아, 아, 한 대 때려놔, 한 대 때려. 어떡해요?
네, 여기.
아이고, 아이고.
지금이니?
한 번 더, 한 번 더.
앞에 있는데?
앞장서세요, 앞장서세요, 앞장서세요. 총 있는 사람. 아,
한 명 가셨고요.
죽었어요?
랜턴 획득. 예. 나 이거 잡고 올게. 병정.
어, 피는 소리 나는데?
오.
아이고, 아이고.
맛있는.
<laughs>
<laughs> 아이고.
어?
오.
<laughs> 아, 아, 저거 넘어지는구나.
아니, 저는 사는구나.
어.
깜짝이야. 그러니까 몸통이 코일헤드 머리인 거구나.
응.
봐봐요, 봐봐요. 화장.
얘는 근데 못 죽나봐요.
분명 그 카라멜님이랑 나랑
그니까요. 얘는 못 주, 안 주.
우리는 호몬을 가자.
함선에 있을 땐 얘가 움직였는데 분명.
얘 안 보면 때리...
오!
어?
아까 <laughs> 안 때린다며. 아니, 아까 안 때린다며.
아니
치즈야, 카오로 속인 거니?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때려지질 않는다.
어, 야, 씨.
어, 어. 아, 얘 걔네 그 파란 파란 개랑 호일
설마. 어? 어, 그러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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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파란 어
안 보면 쫓아온다, 이제. 안, 안 들어오죠.
돌아갔자. 오, 오는데요, 오는데요, 오는데요?
오, 씨발.
오, 저, 저, 야, 야, 얘 왜 봐도 오냐? 얘 왜 봐, 봐, 봐도 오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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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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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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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냐, 너?
네, 피할만 하다.
오씨, 오씨. 아니, 근데 함선으로 들어오는 몬스터는 개 이후로 되게 오랜만에 보네?
쉽지 않은데.
끝나고 터지는 게 아닌가 봐. 뭔가 기믹이, 어, 얘 방금 손 뻗었다. 손 뻗을 때 다음에 터지, 오!
어? 죽었나?
음, 터지는,
죽었다.
오.
죽었네.
아, 별거 없네.
아, 뭐야. 아이.
오, 주워진다. 오, 오, 오,
오, 오, 오, 오.
뭐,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아, 이거 앞, 앞에 껍데기, 머리 껍데기.
오. 어, 어, <laughs> 귀엽다.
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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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이거 눈만 이렇게 나와 있는 거. <laughs>
아, 이게, 이게 본체. 어.
예, 예.